서울 스카이 서울 밤 풍경 가보자. 아, 가보자. 가봐, 가봐. 아, 들어가. 들어가. 아, 들어가. 됐어. 왜 그래?
이리 와. 아빠, 아빠, 아, 싫어. 나 싫어. 아, 나 싫어.
여기 봐야지. 나 싫어. 왜 그런 거에 관심 가져? 너 샤시할 거야, 나중에?
나 싫어.
일로 와.
아, 싫어.
일로 와.
싫어. 아, 나 구경 안 갈 거야.
와, 여기 잘 보인다.
구경 안 할 거야.
상인아, 남산. 우리 남산 갔다 왔잖아, 좀 전에. 저기 남산, 저기 남산 보이잖아.
어디? 어디?
저기 남산 보이잖아, 저기. 저쪽 봐야지, 저기. 보이지? 남산?
네.
어, 우리 거기서 온 거야.
아빠, 싫어.
남산.
바로 들어갔다 나오다.
왜 들어갔다 나와? 여기 있으면 되지.
뭘 싫어? 아, 나, 아, 싫은데.
여기 있어봐. 남산. 야, 여기 아무 데나 오는 거 아니야. 기분. 여기 오늘 날씨가 좋아서 볼 수 있는 거야.
나 싫어. 나 싫어.
짜잔, 상현아.
나 싫어.
여기 봐. 486m야, 여기. 응? 상현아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너 증거를 만들어 놔야 돼. 그래야 다음에 오자고 안 하지.
나 싫어. 싫어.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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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
어, 여기 올라갈라 했더니 닫혀있네. 이야, 멋있다. 응? 차들이 요만해, 상현아. 차들이 요만해, 요만해.
네.
새끼손가락 한 마디.
진짜.
아이씨, 어딜 가, 이씨. 겁도 없어, 이게. 이씨. 겁이 없어. 무서운데야, 여기. 올라가지 마시오.
올라가지 마시오.
그래.